읽어보죠. 자외어 광하실세 안연이 후러니 자왈 오이여위 사이라 호라 사이라 호라 왈 자 제어시든 회 가감살이 있고. 옛날 토부처럼 해석하기 더 어려운 경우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현대토로 앞으로 바꿀 겁니다. 지금 광 땅에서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고 난 뒤에 선생님과 제자 두 사람이 서로 간에 상봉하여서 그 기쁜 마음을 굉장히 농담으로 지금 돌리는 <laughs> 말입니다. 서로 간에 농담으로 돌리면서 그러면서 참 뼈 있는 농담인데요. 자외어 광이다라고 하는 광 땅에서 두려워하실 때, 광 땅에서 두려워하실 때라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공자가 철환주의를 하면서 바로 송나라로 이렇게 들어갈 때 얘기입니다. 그때 그 공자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바로 공자하고 마부였던 그 누구냐 제자가 그 공자하고 비슷하여서 아 저기 바로 우리를 괴롭혔던 저 양호란 자구나 해서 요참에 그러니까 양호가 그 광 땅에서 워낙이나 포악한 정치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자를 보면 죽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런데 마침 오는데 양호나 그 공자나 굉장히 키가 크죠. 키가 큰데 조금 못생겼습니다. 그때 마침 공자의 제자였던 그 제자 중에 한 사람인 마부도도 그랬어요. 그래서 저거 틀림없이 저기 뭐야 그 양호의 무리다 해가지고서는 억류를 시켰죠. 억류시켰다가 나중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은 금을 타서 아 금의 소리가 이거는 성인이 아니면 연주하기 어려운 소리다라고 해서 결국 풀어놨는데요. 그리고 난 뒤에 안연을 나중에 만났습니다. 안연도 도대체 우리 선생님 어디가 계실까 하고 이제 찾아 헤매다가 마침내 만났는데 선생님이 안연을 보면서 안연도 성격도 아니까 나는 이여 너로서 위 사니까 죽었는 줄 알았다. 죽었다. 죽었다고 여겼다라는 겁니다. 그죠? 나는 내가 죽은 줄 알았다. 그러니까 죽으려고 한 줄 알았다. 이렇게 표현한 거죠. 위사니까 죽은 줄 알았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그랬더니 왜냐하면 죽은 줄 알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선생님이 저기에 갇혀 있는데 이놈들이 우리 선생님이 억류하고 안 내놓더라. 그래서 이거 내가 이놈들 가만히 안 놔두지 하고 혹시라도 싸우다가 <laughs> 죽은 줄 알았다. 이렇게 표현한 거죠. 그랬더니 자, 안연이 한수 더 뜨죠. 거의 선생님 무슨 말씀이십니까? 선생님이 여기 계신데 제가 어찌 감히 죽겠습니까? <laughs> 아이고 그럴 일 없습니다. 선생님 살아계시는 한 전 끝까지 선생님 쫓아다니면서 공부할 겁니다. 이렇게 했던 제자죠. 그런데 안타깝게도 제가 요절을 했던 그 제자입니다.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두 스승과 제자가 만나서 그 어려운 상황 극복하고 서로 간에 그 농을 하면서 농을 던지면서 그 위기 상황 잘 극복한 내용을 그 보여주는 내용인데요. 그 속에는 또 뼈 있는 말이 한마디 들어가 있죠. 그러니까 뒤에 후대의 학자들이 거기에 대해서 많이 그 해석을 붙여놨는데 뒤편에 보면은 두 번째 호씨에게 보면은요. 선왕지 제의 민생어 삼하고, 그죠? 선왕의 제도에 보면은 선왕이다라는 건 옛날 성인이 지으신 그 법과 제도를 보면은 백성들은 세 가지에 살고 섬기는 것은 한결같이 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. 그 내용은 어디에 나오느냐면 그 밑에 참고에 돼 있죠. 국어라고 하는 춘추시대의 역사책입니다. 그러니까 공자가 그 춘추를 정리하고 난 뒤부터의 그 춘추시대의 역사를 다루고 있는 것이 국어라고 하는 책입니다. 춘추는 노나라의 역사만을 다루고 있지만은 국어는 당시 그 춘추시대의 그 제후국들의 그 역사를 쭉 다루고 있죠. 그래서 그 내용인데요. 거기에서 나온 내용이 바로 민생어 삼하고 사지여일이라라고 하는 내용입니다. 그 내용은 거기 나오듯이 진나라의 그 대부인 난공자라고 하는 사람이 군주에서 살해된 뒤에 그 다음에 그 뭐예요? 그 자기가 뒤따라서 그 죽으면서 그 했던 말인데요. 그때 한 말이 뭐라고 돼 있냐면 백성은 셋에 의해서 살고 섬기기를 한결같이 한다니 아버지는 낳아주시고 선생님은 가르쳐주시고 인구는 먹여주기 때문입니다. 하고 아버지가 아니면 태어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아니면 먹여주지 아니면 자라지 못하고 가르침이 아니면 알지 못하니 이것이 바로 그 종류의 이것이 종류입니다. 이렇게 표현하는데 아니 그걸 한자로서 부생지, 사교지, 군, 식지. 원문이 빠져가지고 제일 쉬운 건데 그 군사부일체라는 말이 나온 대목이에요. 군사부일체, 부생지하고 그 다음에 순서가 사교지, 스승이 스승사자, 사교지, <laughs> 스승이 있어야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임금이 있어야 먹습니다 하는 군사지, 임금이 식지, 먹여줍니다. 군사지 맞나요? 먹일 사자니까 그 임금이 먹여줍니다. 군사지. 네, 식지해야 되겠죠. 지자가 들어가니까 그죠? 임금이 먹여줍니다. 이렇게 표현했고, 그래서 비불, 비부 부생이요. 아비가 아니면 아비가 아니면 불생, 살지 못하고, 그 다음에 나오지 못하고, 이렇게 아비가 아니면 나오지 못하고, 비식부장이요. 먹지 아니하면 자라지 못하고, 그 다음에 비교부지 생지연이라. 그죠? 가르치지 아니하면 알지 못하니요. 아니, 비교 부지하니, 비교 부지하니 이것이 생지종녀라. 부지가 바로 부지가 비교 부지 생지종녀라. 자, 아비가 있어. 이게 또 이제 의역을 하자면 아비가 있어서 우리가 태어나고, 이가 이제 아비가 있어야 태어나고, 스승이 있어야 가르침을 받고, 임금이 있어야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 얘기는 뭐냐면은, 자, 임금이 뭐예요? 나라를 잘 다스려서 우리가 그 땅에서 농사지어 먹고 살 수 있다, 이 소리입니다. 그러니까 잘못 다스리면은 먹고 살지 못한다, 그 소리하고 같죠. 그래서 아까 다시 이렇게 표현하고, 아비가 아니면 우리가 나오지 못하고, 먹을 것이 아니면 자라지 못하고, 그 다음에 가르침이 아니면은 알지 못하는 것이, 이것이 생지종녀라. 그러니까 살아있는 부치들이라. 우리 사는 모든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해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 표현입니다. 이것이 그 삶의 부치입니다. 결의 부치하지 뭐 그냥 삶의 부치입니다. 삶의 족속이라고. 그러니까 그 속된 말로 표현하면은 그 살아있는 종자들은, 그죠? 살아있는 종자라면, 인간의 살아있는 종자라면은 저 셋이 아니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군사부일체라는 말을, 그 군사부일체의 어원이 바로 여기서 유래하는 거죠. 참고 삼아서 보시고요.